이 영상을 녹화하는 오늘 제가 지식의 칼 채널을 시작한 지 140일이 넘었습니다. 거의 5개월이 다 되어가는데요. 이 5개월 가까운 시간을 끝으로 지식의 칼 채널 1시즌을 종료합니다. 아마 썸네일이나 제목을 보고 놀라서 들어오신 분도 계실 텐데 말 그대로입니다. 낚시도 아니고 과장도 아닙니다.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식의 칼 채널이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1시즌을 종료하고 2시즌을 시작하기까지 잠시 텀을 두는 겁니다. 사실 이 영상은 약 2주 전에 한국을 방문하기 전에 촬영을 했었는데 한국에 있는 동안 제 예상처럼 편집이 되지 않아서 업로드를 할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약 2주가 지난 지금 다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채널을 시즌별로 운영하는 것은 채널 시작 때부터 계획된 겁니다. 요 근래 제가 영상 업로드 빈도가 좀 줄었죠. 근데 그건 시즌 종료와는 완전히 무관합니다. 시즌 사이에 텀을 두는 이유는 컨텐츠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서예요. 할 말이 없는데 의무감에 업로드를 하거나 영상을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갖지 않으면 영상의 질적 하락을 쉽게 가져오게 되죠. 특히 본업이 따로 있는 제 경우에는 더욱이 그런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텀을 좀 두고 성찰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예전 제 영상들을 돌려보고 분석하고 변화의 기회로 삼으려고 해요. 원래 이 시즌은 1시즌 종료 후에 4주 뒤에 시작할 예정이었어요. 그런데 이미 2주가 지났죠. 그래서 오늘로부터 2주 안에 시작될 겁니다. 좀 묵직한 새 시리즈를 몇 개 준비 중입니다. 그리고 전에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완전히 새로운 컨텐츠도 기획 중이에요. 잠깐 예고편을 보여드리자면 이 시즌에서는 1시즌보다 경제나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원가 시리즈도 1시즌에서 올리기로 해놓고 하나밖에 안 올렸는데 2시즌에서 계속 연재될 예정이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신 쿠바 이야기도 의료 외 분야에 대해서 시리즈로 올라올 예정입니다. 또한 현재 대한민국의 롤 모델이죠. 베네수엘라에 대한 얘기도 좀 깊이 다뤄볼 겁니다. 한일 무역 분쟁 3부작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이와 비슷한 미니 시리즈로 문케어가 한국 의료의 미래를 어떻게 무너뜨리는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뤄볼 겁니다. 이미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 기획을 도와주고 계십니다. 이 외에도 식량 주권이나 국부 유출 같은 상식처럼 존재하지만 실체가 없는 개념들에 대한 논파, 그리고 제가 팬클럽 회원인 박원순 씨에 대한 이야기 등 다양한 주제가 이미 준비 중이에요. 구독자가 늘었다고 초심을 잃고 나태해진 것 아니냐? 아니에요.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지식의 칼 채널 구독자 수가 20만을 넘었습니다. 그런데 20만이면 아직도 너무 적죠. 앞으로도 계속 쉼없이 드라이브를 걸겠습니다. 한동안 말없이 업로드가 뜸했던 것 사과드리고 앞으로 몇 주 더 영상에 올라오지 않더라도 업그레이드를 위한 기간이다 생각해 주시고 부디 구독을 취소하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지식의 칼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시즌2는 더욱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질적으로 또 양적으로 모두 성장하겠습니다. 상황이 매우 좋지 않죠. 일본과의 문제, 경제 문제, 나날이 심해져만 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저도 할 말이 많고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계실 거고요. 이런 상황에서 시즌 1 종료 없이 계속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고민도 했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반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찬찬히 살펴보는 것이 또 지식의 칼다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이 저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설득은 계속 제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